大家好. 안녕하세요. 현지 생활을 위한 필수 중국어. 오늘은 결과보어 문법편 되겠습니다. 결과보어라는 것은 동사 뒤에서 동작의 결과를 설명하는 보어를 말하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결과보어로 많이 쓰이는 错, 예, 错의 용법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뒤에 이 错를 쓰게 되면은 어떤 동작의 결과가 잘못됐다라는 것을 나타내게 되는데요. 자, 예를 들면 첫 번째 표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화를 잘못 거셨네요. 你打错了.你打错了. 여기 打가 전화를 걸다, 걸다고 뒤에 错를 붙였어요. 그래서 전화를 걸었는데 이제 잘못 걸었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잘못하다, 틀리다 단어 따라해 보실까요? 错, 错. 전화를 잘못 거셨네요. 你打错了. 차를 잘못 탔어요. 我坐错车了.我坐错车了. 예, 이 문장 보시면 이제 동사 坐고요. 그다음 결과보 错가 왔고, 목적어가 이제 붙는다고 그러면 목적어는 이 결과보 错 뒤에 오겠습니다. 즉 동사 뒤에 결과보, 그다음에 목적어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차를 타다 坐车,坐车. 차를 잘못 탔어요. 我坐错车了. 잘못 샀는데 바꿔도 될까요? 我买错了。可以换吗？我买错了。可以换吗？ 잘못 사다 买错,买错. 잘못 샀는데 바꿔도 될까요? 我买错了。可以换吗？ 계산이 잘못된 것 같은데 확인 좀 해주실래요? 算错了吧？再确认一下好吗？算错了吧？再确认一下好吗？ 계산하다 算,算. 계산이 잘못된 것 같은데 확인 좀 해주실래요? 算错了吧？再确认一下好吗？ 여기 算错了吧, 이 吧는 이제 추측이죠, 추측. 미안합니다. 제가 착각을 했네요. 对不起，我搞错了。
对不起，我搞错了。 착각하다, 착오가 생기다. 搞错,搞错. 미안합니다. 제가 착각을 했네요. 对不起，我搞错了. 네, 홍콩 유일의 한국 종합어학원인 진솔학원에서 준비한 필수 중국어 여기까지였습니다. 예, 이 내용은 홍콩 수요저널에서도 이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감사합니다. 谢谢.